제가 지난 5월에 토익 스피킹을 보고 왔는데요. 5일 동안 공부해서 레벨 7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제가 어플을 하나 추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캐치잇 잉글리시라는 어플입니다. 한글 문장이 나와 있으면 영어로 찾아서 맞추는 거예요. Please elaborate on this.
Please elaborate on this.
이렇게 원어민 발음으로 듣고 제가 똑같이 따라하는 거예요. Please elaborate on this. 완료하기를 누르면 문장 맞추는데 내 점수가 어땠는지, 다른 사람들의 평균에 비해 내 말하기 점수가 어떤지가 뜹니다. 대화 도전을 한번 눌러볼게요.
Your microphone is on mute.
Your microphone is on mute. Your microphone is on mute. 오, 대화에 성공하였습니다.
How do I unmute my microphone?
Do you see a little microphone icon at the bottom left corner? 원래 원어민 목소리와 그 반대편 대화하는 사람은 제 목소리가 합쳐져 가지고 대화가 이루어지는 걸 들을 수 있어요. 직접 들은 거를 그대로 따라하기 때문에 억양이나 발음 이런 거를 나도 모르게 따라하게 되거든요. 습관이 되면은 이게 한 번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똑같은 문장들을 계속 반복하다 보면 이게 내 것이 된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영어를 얘기해보고 대화를 해보고 하다 보니까 문장들이 익숙해지고 또 영어를 표현하는데 조금 더 자신감이 생길 수 있는 것 같아요. 다른 거 많이 하지 않아도 이거 하나 어플 하루에 한 10분, 20분 정도 그냥 대화하는 걸로 이렇게 풀어나간다면은 내 영어 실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말을 쓸 수 있는 상황에서 내가 이 단어가 생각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떠오른다는 거죠.